안녕하세요, 독차입니다. 오늘은 레드벨벳 랜박 들고 왔고요. 어, 바로 소개 시작하도록 할게요. 본 판매가 운미폭 칠만 천이백 원, 그리고 판매할 가격은 택착 삼만 오천 원입니다. 택배 선불 원하시면 플러스 오천 원 해주시면 되고, 어, 오늘 입금 가능하시면 그냥 택배 선불로 삼만 오천 원, 아니면은 택배 착불로 하실 거면 삼만 원으로 해드릴 수 있어요. 소개 시작하도록 할게요. 한 세트씩, 판스도 다 한 세트씩 들어가 있어요. 스무 장씩. 떡메 한 권씩. 천사강님 한 세트, 네 장씩 스무 장. 그다음에 이것도 한 세트. 요건 다 단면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유광 코팅으로 네 장하고, 아, 유광 코팅으로 멤버별 네 장하고 홀로그램으로 멤버별 한 장씩 해서 삼천 원으로 쳤어요. 음, 도안 똑같은 걸로 홀로그램 한 장씩입니다. 이렇게 한 세트, 두 세트 있고, 요거는 홀로그램만 거치대를 잘못 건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요건 홀로그램만 한 장씩인데 홀로그램 여덟 장에 천 원 하시잖아요. 어, 이거는 네 장씩 해가지고 스무 장이라서 이천오백 원으로 쳤어요. 네 장에 오백 원. 그 다음에 아까 판스랑 세트인 포토카드들이에요. 이것도 한 세트씩 열 장, 열 장이고요. 요건 성원에서 발주한 하이브리드 포카인데 진짜 예뻐요. 요것도 아까 음, 판스랑 세트인데 하이브리드 포카는 두 장에서 세 장에 천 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세 장에 천 원 해가지고 두 세트, 요것도 두 세트. 요도안은 아직 안 보여드렸죠.
그래서 총 여섯 장씩 들어갔어요. 엽서도 한 세트씩. 아, 그리고 새 발주품이 왔는데 아직 그거는 안 넣었어요. 요거는 좀 전부터 구성을 해둔 랜박이고 새 발주품 온 거는 아직 안 뜯어봤어요. 오긴 왔는데 안 뜯어봐가지고. 이거는 핀버튼 손거울 두 개씩 들어가요. 그 다음에 노트. 요거는 유광이고요. 머메이드. 요건 팝셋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분 출처. 빈선님 출처. 하트 도무선. 요거 한 세트. 포카는 요거는 장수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요거는 열다섯 장이었을 거예요. 다섯 장 단위로 요거는 끊어지게 했었어서. 그다음에 엽서 한 세트, 떡메도 한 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건 뚜옌님 출처 포토카드. 한 세트, 그리고 주연아님 판스 다 다섯 장씩 들어갔어요. 이건 좀 순서가 이상하네요. 그다음에 손거울 영님 출처 예림 언니 손거울 하나, 요거 슬로건 주연아 오늘도 고마워. 종이 슬로건 단면이고요. 요건 빈서님 출처예요. 이렇게 해서 소개가 끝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좌는 농협 일반 계좌 사용하고 있고요. 그, 어, 오픈 채팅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들어와서 구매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 입금일은 삼 일 내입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입금이 가능하시면 택착 삼만 원에 가능하고요. 어, 이렇게 해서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